똑똑한 살림템 언박싱, 브라반티아의 폴더블 다리미판과 보터치빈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브라반티아 폴더블 스팀보드, 놀라운 20% 할인, 다림질이 즐거워지는 기회, 지금 잡으세요. 효율적인 디자인과 편리함으로 당신의 일상을 빛낼 거예요. 4위입니다. 브라반티아 보터치빈으로 깔끔하고 편리한 공간을 완성해보세요. 매트스틸 재질은 지문 걱정 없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11L와 23L 이너버킷 구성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브라반티아 샐러드 보울로 식탁을 산뜻하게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가벼운 그레이 색상이 더욱 매력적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브라반티아 디쉬 스퀴지로 깔끔한 주방을 완성하세요. 다크그레이 색상이 주방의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꼼꼼한 설거지를 도와줄 든든한 브러쉬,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브라반티아 휴지통으로 공간을 더욱 환하게, 튼튼한 페달과 부드러운 작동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11만 2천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가치.